아, 영규씨 지금 몇 시입니까?
네 시 삼십팔 분이네요.
우리 몇 시간 잤죠?
지금은 세 시간 십이 분?
우리 어제 몇 킬로 걸었다고요?
이십오 킬로미터?
아, 제 비행기 타려고 공항 도착했고요. 이제 짐을 맡기고 여섯 시 비행기여서 이제 한 시간 남았습니다. 아니, 설마 여권 잃어버리신... 바로 찾았네요. 그리고 아까 우버 택시기사님이 그러는데 지금 시드니 쪽에 화재가 크게 나가지고 학교 세 개가 잠시 일시적으로 문을 닫았고 주변의 기온이 확 올라갔다고 하네요. 어, 네 얼굴 사람 얼굴로 인식 안 하는 것 같은데?
모자를 썼어.
아, 모자 쓰면 사람이 아니야? 괴물이야? 한 시간 오십 분. 시드니에서부터 호바트까지는 두 시간가량 걸린다고 합니다. 내년엔 캐나다. 어, 사진 아니야? 영상이잖아, 영상이잖아. 조금 추워요. 지금 사람들 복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여기 좀 춥습니다. 큰일 났어요. 반팔 입고 왔는데. 한잔해 적셔. 지금 성수기여서 다른 자동차 업체 렌트카를 다 불러봤는데 지금 차가 가진 게 없대요. 렌 예약을 안 했으면 차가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찾다 찾다 하나를 찾았는데 에스유브이 하나 큰 거, 제일 큰 거 하나 남았고 가격이 이백칠십구 달러. 그리고 내 친구 놈은 얘는 국제면허증만 가져왔어요. 얘는 국제면허증만 가져와가지고 지금 운전을 못해요. 이제 운전 제가 해야 됩니다.
아, 생각은
이제 오늘 우리 점심은 지옥에서 먹는 걸로. 여러분도 여기 올 때 렌트를 미리, 아, 한참 한 전주나 전전주쯤에 렌트를 미리 하는 걸 추천합니다.
운전면허증 가지고
운전면허증, Korean driver license하고 국제면허증, 항상 외국에 갈 땐 그 두 개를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. 경찰들도 그 두 개를 확인하거든요. 자, 차 렌트를 했는데 오지게 큰 차를 렌트했습니다. 에스유브이인데도 라지라고 써져 있었어. 와, 마이씨. 야, 씨.
에스컬레이트도
아, 오졌다. 와, 차가 여러분 너무 커요. 내가, 내가 이렇게 큰 차를 몰아본 적이 없습니다.
찍고 있습니다.
찍고 있습니까? 감사합니다. 면허증 안 가져와줘서 제가 또 이런 큰 차를 몰아보네요.
그래서 제가 찍사를 하네요.
그러게요. 네가 유튜브로 알고 계시네요, 지금.
헤헤.
풍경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나무밖에 안 보이는데요?
네, 여기가 호주입니다. <laughs>
나무밖에 안 보여요. 그래서 호주입니다.
김현규 씨, 극성수기에 아무도 없는 곳을 찾아낸 느낌이 어떻습니까? 오는 길에 사람 두 명밖에 못 봤는데.
아, 이러니까 일 년에 삼만 명씩 사라지지. 아, 여기 수영하지 말고 춤추지 말래. <laughs> 여기는 그 깃발이 꽂혀있는 데가 있거든? 그 사이에서만 물놀이를 할 수 있다라는 데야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도 사우스암의 일부분입니다. <gasps> 저기 우리 김중사께서는 계속 사진 찍고 계시고요. 아, 이런 풍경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같이 시원한 바닷바람 맞았으면 좋겠는데 저만 와서 죄송합니다.